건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5분 마사지만 하고 들어가도 괜찮은데 마사지건 집에 없지. 선수가 언더아머에서 협찬을 받는 듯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헤지, 헤지. Post up.
아, 아버지와 아들.
Turnaround. 최양선 선수 가드처럼 움직여요.
최양선 선수 하지만 미스매치죠. 이거 공략해야 돼요.
포스트를 안 칩니다.
그렇죠. 힘으로.
어우.
그렇죠. 컨테스트가 지금 살짝 있었어요.
마크가 없죠.
최양선 선수.
순간적으로 없었어요. 리바운드.
그냥 의미 없는 체인지 드리블 하는 거예요. 예. 반면에 이 선수 굉장히 지금 변칙적인 리듬.
리바운드까지.
아버지의 hustle로 인해서 찬스를 잡은 아들이 3점을 아닌가요, 이거?
Post up 준비하고 있죠?
네, 매너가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최양선 선수.
Turnaround. 방심할 때 3점 한번 가야죠.
그렇죠. 방심하는 순간, 꽃이, 지금 화면이 뿌얘져서 잠시만요.
그럼 넣으면 되지!
화면을 닦는 사이에 지금 샷이 아닌데 이거는? 마음 먹은 듯한 최양선 아니죠. 네, 쏘겠죠, 쏘겠죠.
오케이, 방심했다, 방심했다. 완벽했어요. 똑같이 로고슛?
이러면 라인아웃 아닌가요? 네.
에이, 따라하고 있어.
3.
오!
완벽했어요 지금.
스크린.
하나 더 하겠죠? 스텝 백.
오유.
아버지의 hustle 뒤에는 항상 아들의 3점이 있죠.
떨어졌죠?
네, 이러면 쏘죠. 이러면 쏘죠. 아들의 3점. 양선이가 아예 주길래. 아, 예측했어요.
어휴.
어지럽다.
어디요? 진짜네? 진짜 뭔가 좀 이상하네. 힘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반반인 것 같아.
와, 미쳤다. Deep three? Deep three? 아, 미쳤다. 스크린 가고. 어휴. 뭐. 아, 오른쪽. 어우. 미스매치. 어? 뭐라고? 마크! 어우. 아, hustle.